격리장병의 급식 부실, 열악한 시설 제공, 입영장정 기본권 보장 미흡 등 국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국방부 장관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고 송구하다는 말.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를 숙입니다.
광주시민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40년 전 5월 광주에서의 계엄군 만행에도 육군 총장이 지금껏 사과한 적은 없었단 여당 의원의 지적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10월 2일 동부지역에서 발생한 북한군 귀순 사건과 관련하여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하여 국방부 장관으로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번 귀순 사건을 분석해 본 결과 명백한 경계작전 실패와 상황보고 체계상 부실이 있었습니다.
제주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 유치와 건설 추진 과정에서 주민 여러분들께 불편과 갈등을 초래한 데 대해 진심으로 사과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6월 15일 북한 소형 목선이 NLL을 남하하여 삼척항으로 입항하는 과정에서 우리 군이 이를 제대로 포착하여 경계하지 못하였고, 또한 국민 여러분들께 이러한 상황을 제대로 설명드리지 못한 것에 대해 국방부 장관으로서 깊은 책임을 통감하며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저 멀리 해외 바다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해온 청해부대 34진 장병들을 보다 세심하게 챙기지 못해 다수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 국방부 장관으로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며 청해부대 장병 및 가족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4월 7일 육군 제28사단에서 구타 및 가혹 행위로 윤모 상병이 유명을 달리한 사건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큰 충격과 심려를 끼쳐 깊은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한 데 대해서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장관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깊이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최근 공군 성추행 피해자 사망 사건 등으로 유족과 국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매우 송구합니다.
논란이 커지자 남 총장은 사과문을 내고 경직된 마음을 다독이고 긴장감을 풀어주기 위해 친구를 예로 든 적절하지 못한 표현이 언급됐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임 장교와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정중히 사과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김성일 공군참모총장은 발표문을 통해 KF-16 전투기 추락 등 최근 잇따른 안전사고와 관련해 책임을 지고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요환 육군 참모총장은 오늘 충남 계룡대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사단장 성추행 사건으로 국민께 실망과 심려를 끼친 데 대해 매우 송구스럽다며 깊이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재미없는 영상만 올려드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